안녕하세요, 셀프메이커입니다. 어, 그동안 셀프메이커에 많은 변화가 있어서 오랜만에 인사를 드립니다. 어, 셀프메이커는 리브랜딩을 거치면서 조금 더 확장된 커튼 브랜드로 변화했는데요. 어떠한 변화를 줬는지 지금부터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그 많은 분들이 셀프메이커라는 브랜드명을 듣고 커튼과 어떤 관련이 있는 이름인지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어, 셀프메이커가 처음 생겨났을 때는 오늘의 집이 막 잘 되기 시작하면서 셀프 인테리어라는 말이 퍼지고 있을 때였습니다. 어, 그때 당시에는 셀프로 인테리어를 좀 저렴하고 또 개성있게 집을 꾸미는 게 유행처럼 번져 있었어요. 셀프메이커는 처음에 셀프 인테리어를 하시는 분들 공간에 자신만의 개성으로 만들어 드린다는 의미로 탄생을 하게 되었는데요. 어, 그러다 보니까 소규모의 작업 사례가 좀 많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시간이 흐르면서 셀프메이커의 다양한 분들이 이제 연락을 주시고 또 이제 제가 완성도 있는 퀄리티를 또 고집하다 보니까 점점 규모 있는 공간, 또 고급 주택 쪽에 클라이언트 분들이 더 많아졌습니다. 어, 그렇게 타겟층이 변화했는데 셀프메이커 이름을 들었을 때 그 셀프라는 단어가 주는 디아이와이 느낌이 좀 강하더라고요. 그래서 브랜드명을 바꿀까 또 고민을 했는데 셀프메이커의 숨은 의미를 찾고 또 확장시켜주는 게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 작은 날씨 변화에도 사람들 기분이 좌지우지 되잖아요. 저는 거실에 화이트 커튼이 걸려있는 것과 또 파란색 커튼이 걸려있을 때 매일매일 분명히 다른 느낌을 주고 또 작지만 삶에 영향을 준다고 생각을 합니다. Special Everyday Life Fulfillment, 줄여서 셀프. 그 셀프메이커는 특별한 매일 그리고 만족스러운 삶을 만들어줍니다 라는 슬로건을 만들었고, 그 커튼이라는 아이템이 주는 작은 변화로 삶에 만족을 주도록 조금이나마 높여주고자 하는 의미를 담았습니다. 어, 로고도 클래식하고 부드러운 느낌에서 좀 더 브랜드 컨셉을 강조한 시크하고 묵직한 느낌이 들도록 변경하였습니다. 셀프메이커는 새로운 로고와 더불어서 이제 조금 더 간결하게 표현된 심볼 이미지도 있는데 바로 세퍼라는 심볼 로고입니다. 세퍼는 셀프메이커에서 에스 이 에프 이 알 글자만 따서 만들었는데요. 셀프메이커를 줄여서 애칭으로 불리게끔 정립해 보았습니다. 그리고 눈치채신 분들도 있겠지만 그 이 로고에서 세로 그리드는 커튼을, 그리고 또 가로 그리드는 블라인드를 상징하고 있습니다. 그 저희는 커튼뿐만 아니라 블라인드도 다양하고 좀 트렌디한 디자인으로 제작을 많이 하고 있는데요. 어, 그동안 정말 많은 분들이 블라인드는 예쁜데 손잡이가 좀 크고 투박하다, 그리고 좀 더 예쁜 거 없냐 문의를 많이 주셨어요. 그래서 정말 많은 시행착오 끝에 제작된 셀프메이커 클리스탈 블라인드 손잡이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어, 바로 이 블라인드 손잡이인데요. 되게 예쁘죠? 저희 세퍼 로고가 새겨져 있고 또 투명하면서 되게 반짝이는 느낌이에요. 햇빛에 비쳤을 때 진짜 예술이에요. 그리고 기존의 다른 블라인드 손잡이보다 한 삼 센티미터 정도 작아서 아주 컴팩트하고 심플합니다. 어, 기존에 투박하고 못생긴 블라인드 손잡이가 저도 정말 마음에 안 들었는데 이번에 진짜 잘 나온 것 같습니다. 그 요즘에 커튼끈을 묶어서 사용하시는 분들 거의 없죠. 벽에 이제 커튼걸이를 뚫는 걸 싫어하시기도 하고, 그리고 커튼끈을 묶는 게 좀 올드한 느낌을 주기도 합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분명히 필요하신 분들이 계시고 또 허전한 느낌이 들어서 또 액세서리를 좀 추가하고 싶으신 분들이 계셔서 제작한 아이템인데 바로 레더 소재 자석 타이백인데요. 가죽을 사용해서 되게 고급스럽고 그리고 자력도 엄청 세서 암막 커튼에도 문제없이 사용이 가능합니다. 여기에는 커튼을 상징하는 이제 세로 스티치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반대쪽에는 셀프메이커 로고를 새겨서 브랜드 아이덴티티를 강조했습니다. 어, 제가 처음에 셀프메이커를 만들고 성장하면서 이제 변하지 않는 마음 하나가 있어요. 어떤 공간이든 진짜 예쁘게 만들어서 걸어드리고 싶다. 이 생각은 뭐 작은 프로젝트건 큰 프로젝트건 마음의 크기는 정말 똑같은데요. 어, 셀프메이커에 연락 주시는 분들은 신혼집을 꾸미시는 분들도 있고, 그리고 뭐 부모님 댁이나 자제분들에게 선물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리고 내 생애 첫 집, 그리고 창업을 하시는 분들, 그리고 회사를 확장하시는 분들, 정말 많은 분들이 연락을 많이 주세요. 제가 모든 사연을 알 수는 없지만 그분들의 마음은 모두 똑같다고 생각을 합니다. 소중한 공간에 그 오래 쓰일 커튼은 진짜 예쁘고 또 좋은 걸로 하고 싶다, 뭐 그런 마음이겠죠. 그래서 저는 한 곳도 대충 만들어 드릴 수가 없습니다. 앞으로도 셀프메이커는 어, 고객님들의 공간에 오래 남는 커튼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